이거 사람들이 이걸 잘하더라고.
쌈. 어.
겁나 있잖아. <laughs> 손님들 보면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
스트라이크 무릎 구 무릎 구부려?
아니, 그만 썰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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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그냥 편한 대로 해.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피라고 들.
아니, 아니, 아니. 그게 더 이상해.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냥 대, 아니야, 그냥 대충 쳐.
이렇게? 야! 네가 이겼으니까 더 안 맞아. 씨. 이런 후록구 씨.
아니, 봐봐.
이런 후록구 씨.
아니, 봐봐.
아, 왜 이지랄이야?
숙자야. 살쾡이 누나 무서워? 어? 살쾡이 누나 무서워? 살쾡이 누나 무섭냐고. 어? 누나한테 가서 애기 좀 부려봐. 어? 좀 친해지자고.
나 남자 싫어해.
<laughs> 자기야, 어떻게 좀 길들여진 것 같아? 살쾡이 길들이기?
나?
어.
안 길들여줄 거라니까.
안 길들여질 거야?
어디가?
아니야.
너 이, 어디 등 뒤로
아이고, 살, 살쾡이하고 고양이.
조리 안 가? 조리 안 가?
<laughs>
어디서 내 자리를.
아니야, 내가 볼 때는 <clears throat> 둘이 궁합이 나쁘지 않아.
어, 왜 이 지랄이야? <laughs> 야!
<laughs> 자기야,
무슨, 어?
내가 볼 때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
응. 뭔 다음 단계?
일단, 일단
야봐.
<laughs> 살쾡이 길들여지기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응.
당신이 <laughs> 이제 슬슬 준비가 된 것 같아.
너 나한테 안 혼나봤지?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봐봐, 스크린 골프 오 년, 그리고 골프 펜션 지금 이 년,
응. 스크린골프 육 년 했어.
어쨌든 도합 한 칠, 팔 년을 어?
응.
이렇게 했는데 당신이 아직까지 골프를 못 쳐.
응.
<laughs> 그래서 오늘은
내가 못 치는 게 아니라 안 치는 거야.
아, 그건 치면 어,
왜냐면 옛날에도 스크린 골프 할 때 손님들이 아유 사장님 심심해 저랑 골프 한 판 치실래요?
어,
그러면은 뭐라고요?
어.
저 못 치는데요? <laughs> 어떻게 스크린 골프 사장님이 골프를 못 치냐고.
아, 그래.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응.
그래서 오늘은
나 그래도 멀리건, 컨시드 그런 거 다 알아.
음.
용어는.
아, 용어는 알지.
응, 다 알아.
어. 그래도 오늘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당신 이제 <laughs> 당신이 좋은가 봐.
응. 야봐. 아, 싫어.
당신이 싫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숙자를 싫어해?
아, 싫어야. 나 남자, 나 그리고 남자, 남자잖아. 쟤 안 가?
여자일 땐 더 싫었잖아. <laughs> 여잔 줄 알았을 땐 더 싫어했잖아.
씨, 어디서 벌러덩 묻고 지랄이면서.
그래서 오늘은 내가 당신을 골프 레슨을 한번,
아, 됐어, 안 배워.
아니 그래도 한번, 그래도 우리도 이제 골프 펜션인데,
아, 숨쉬기 운동도 힘들어.
아이고 나도 마찬가지긴 해. 나도 숨쉬기 운동만 겨우 하고 사는데 그래도 골프를 그래도 한번, 그래도 신용은 한번 해봐야지.
됐어.
그래서 골프 도전을,
또 여기서 골프를 가르쳐준다고 하고 또 나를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끌어들이지 마.
어, 아, <laughs> 아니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지.
아, 싫어. 다음 단계 넘어가지 마. 길들여 주지도 않았는데 뭔 다음 단계요.
아니 봐봐, 이 수- 우리 숙자 길들여진 거 봐.
어쨌든 난 안 할게요. 아, 됐어.
얼마 같으냐?
숫자나 계속 길들여.
<laughs> 잔다 자. 눈 감고 잔다.
소리 한번 빽질러. <laughs> 동물학대라고 할라. <laughs>
아니 손님들한테 가가지고 길고양이인 척, 못 먹어갖고 굶주린 척 고기 엄청 받아먹고 저녁마다 저녁 고기 얻어먹고 이리 와서 저렇게 누워 잔다니까? 쥐집인 마냥?
늘어졌어, 늘어졌어.
이거 봐. 눈 감고 자고 있어.
우리 밖에 수키는 어 지금 엄청 짖는다. 너 수키 풀른다.
제 수키 누나 겁나 무서워해.
응, 너 수키 풀른다.
수키 풀림, 수키 풀면 저기 밑에 들어가가지고 한 시간 동안 안 나와.
아, 나는 아, 다 필요 없고 나 삼동 가서 세라젬이나 받으면서 누워있으려.
어.
아우, 나 삼동에서 안마 좀 받아야겠어. 아우, 힘들어.
아니 일단은
아니야, 나, 아, 됐어. 나 삼동에서 안마나 받고 있으려.
자기야,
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강도 너무 세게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삼이야, 삼. 아, 아니야, 근데 아파.
어?
아파, 시원하, 시원해서 아파. 아, 아.
엄살 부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온몸이 지금.
나는 삼으로 해도 하나도 안 아프던데?
아니야, 온몸이 지금.
빨리 있나봐.
아, 왜 또! 나 좀 괴롭히지 마.
빨리 있나봐.
아니야, 안 줘. 안 줘.
아, <laughs> 안 돼요?
안 줘. 아니야, 나 잠들, 잠들려고 했어. 뜨뜻하게 겁내 좋네.
아니야. 일단은 살짝 몸을 풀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마사지를 받아.
하나도 안 풀렸어. 하나도 안 풀렸어.
아니야. 빨리 일어나봐.
아니야, 뜨뜻하게 겁나 잠고 좋아. 나 깨우지 마.
아, 빨리 일어나봐. 어? 아주 기본적인 것만, 어? 딱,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럼 다음 편에 내보내. 나 힘들어.
딱, 딱, 딱 십 분만.
아니야, 나 지금, 아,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어?
아, 너무 좋아. 아, 이거, 이거 또 척추 스캔하는데 좀 오래 걸려, 다시.
빨리 딱 십 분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진짜.
빨리. 딱 십 분만. 아니, 그래도 골프를 조금은 배워야지.
잠깐 멈춰놨어.
자, 일단은 장갑을 껴. 장갑도 당신 손이 작으니까 제일 작은 걸로 내가 딱 준비했어.
안 한다고 했지?
<laughs> 빨리 장갑 껴. 내가, 아니, 자기야.
응.
전에 사람들이 나한테 돈 내고 레슨 받은 거 알지? 아니, 공짜로 레슨을 해주겠다는데.
아, 원래 부부 사이에는 운전도 가르쳐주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 요즘에는 부부끼리 같이 이렇게 골프를 친단 말이야.
내가 그래도 잡는 거는 배웠어, 오 년 동안.
어.
까먹어서 이거 뭐 새끼손가락 여기 걸으라고 하던데. 걸어서,
아니야, 자기야.
응? 아, 이렇게 해서 껴서.
봐봐. 어, 어. 아니야.
아니, 잡는 것도 몰라. 자, 일단 왼손부터 이렇게 주먹을 줘서 감싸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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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어, 어.
그렇지. 여기, 자, 이제 인터락킹으로, 자, 새끼손가락을 여기 사이에 넣어.
여기다가, 여기다 끼라고?
이 사이에. 여기다가.
어디다가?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다가라! 어.
어, 자, 그리고 이 세 손가락은 잡고, 그렇지, 감싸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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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어, 좋았어. 자, 이제 공 바닥에 내려놓고 한번 쳐봐.
아, 아. 그래, 내가 이거는 알아. 내가 이거 다시 한번 다시 잘 못하겠으니까. 내가 이건 알아.
자, 어.
사람들이 이걸 잘하더라고. 겁나 있잖아. <laughs> 손님들 보면
어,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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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테이크 썰듯이. 그래서 허리는 이렇게 해서 피고.
오!
잘하지?
어, 생각보다 좀 하는데.
어, 어, 내가 그래도 내가 내가 그래도
어, 어, 어.
오 년을 또 스테이크를 이렇게 또 썰어야 돼.
야, 아, 따로,
이렇게 해서 허리를 딱 이렇게 해서
어. 야, 공은 맞추는데?
봤지?
어.
응.
야,
내가 서당에 삼 년에 풍을 옮긴다고 했어.
어, 삼 년도 더 됐잖아.
이거 봐도 이렇게 썰어. 그다음에 에이.
어.
봐봐, 네가 이렇게 웃으니까 내가 안 배우는겨.
아, 아, 아니야.
어?
아, 잘하고 있어.
내가 삼 개월 후에 필드 나갈 수 있다 이제.
삼 년이면 아니지.
아니 삼 개월 후.
삼 개월 후에?
응. 이렇게 이렇게 딱 세워.
자기야. 어, 어.
딱 세워서.
<laughs> 자기야, 당신 필드 나가 머리 올릴 때 있지?
어? 응.
내가 타이틀리스트로 쫙 빼줄게. 어, 어.
여기서 이거 찍을 때 메이크업 얘기 만개야. 타땡이라고 해야지.
아, 괜찮아. 우리 구독자도 얼마 없어.
<laughs> 좀 늘려주라, 주라, 주라, 주라.
어. 자기야, 자기야, 당신 있잖아.
구독자가 안 늘어. 어? 어.
많이 길들여졌어. <laughs> 어? 진짜 많이 길들여졌어.
근데 자기가 나 진짜 잘하지?
어, 생각보다는 잘 맞추는데?
와.
자기야, 그래도 기왕에 하는 거 내가 조금 레슨을 좀 해줄게.
응. 응.
일단 밥 잡아봐. 어드레스 해봐.
응.
어, 어, 그리, 어, 이렇게 하고, 이거 이제 반드시 놓고, 손을, 왼손을 조금 돌려 잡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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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좋아.
응.
음, 오케이. 자, 그러고 쳐봐.
이렇게 해서?
어, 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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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만 썰고.
응. 아니, 또 썰어야지. 무릎을 구, 무릎을 구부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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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그냥 편한 대로 해.
이렇게 해서 허리를 이렇게 피라고 들,
아니, 아니, 아니. 그게 더 이상해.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냥, 대- 아니야, 그냥 대충 쳐.
이렇게? 야! 네가 이겼으니까 더 안 맞아, 씨. 이런 후루꾸, 씨.
아니, 봐봐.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자세를 조금 잡아줄게.
어, 어.
자, 무릎 좀 펴.
응. 응.
등 펴고.
응.
자, 이제 엉덩이를 조금, 상체를 조금 수그리고 무릎 살짝만 구부려.
응. 응. 아, 툭툭 소리 나.
응, 응.
아, 아. 응.
공, 채는 여기 공 앞에 딱 놓고.
응. 응. 응.
응.
됐어?
어, 이제 조금 사람 같아.
자랑 같아?
어, 자, 이제 쳐봐.
크로코만 형인 같지 않아? 크로코만 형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이거야. 이게 맞아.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아픈디?
아니야, 쳐봐. 그렇지. 자, 오, 잘했어.
응.
야, 나쁘지 않아.
자, 자, 음, 살짝 수그리고 그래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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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엉덩이 뒤로 좀 빼고. 자, 어, 그렇지. 팔 이렇게 좀 몸에 살짝 붙이고. 어, 좋았어. 어, 가자. 야, 자기야, 삼 개월 후에 필드 가자.
될 수 있겠어?
아, 당연하지.
자, 자 기다려봐. 이렇게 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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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엉덩이 뒤로 좀 빼고. 이 엉덩이로 이름 쓴다는 느낌으로.
응.
그렇지.
엉덩이로 이름 안 써봤어. 그런 벌칙 같은 건 안 해.
어, 쳐봐.
공을 노려보고.
어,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가르쳐줄게.
어.
자, 이제 자세가 좀 뻣뻣하단 말이야. 왜 뻣뻣하냐면 피니시 동작이 없어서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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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쫙 들었지? 공을 딱 치고 난 다음에 딱 이렇게 도는 거야.
아, 아, 어려, 아, 어려, 어려, 아.
왜 오른발 사- 오른발 저기 아니 이렇게 아니, 확 돌아.
자, 어, 돌아, 돌아, 안 돌아, 안, 안 돌아줘.
발가락으로만 딱 서.
아, 내가 허리 아파.
어, 어, 그렇지. 딱 왼발에 왼발에만 체중 다 실어.
어, 아, 허리 아파. 아,
왼발 하나로 서 있는다는 느낌으로.
아, 자기야.
어, 괜찮아. 좋아. 자, 괜찮아.
아, 너무 아파. 어.
자, 어, 이렇게 왼발 하나로 서 있는다는 느낌으로.
나 다음 주부터는 갈비뼈가 하나가 나간 것 같아.
어, 어. 아니, 아니, 자기야, 지금 공 아홉 개밖에 안 쳤어.
갈비뼈 나간 것 같아. 나 아파.
어, 어, 치고 돌아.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좀 빼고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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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쳐. 어. 치고 돌아. 왼발 하, 왼발 하, 봐봐.
아!
내가 시범을 자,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자, 어, 자.
내가 몸이 안 돌아가.
아니지, 그게 더 편한 거야.
연습 끝나시고 저와
몸이 안 돌면,
응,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몸이 안 돌면 더 힘든 거야.
응, 응,
공을 치고 편안하게 같이 이렇게 회전을 해주라는 얘기지.
응. 아우, 아니 회전이 같이 안 돼.
아니, 이게 더 편한 거야.
아, 자기, 아우.
그리고 골프는 자세가 중요한데,
자기야, 나 필라테스부터 배워야겠어. 나 몸, 꼴 너무 아파. 나 어?
자기야, 골프는 여자들은 딱 두 가지요. 뭐냐? 옷하고 피니시요.
아, 됐어. 아, 필요 없어.
아니, 옷 이쁘게 입고,
아니, 피니시가 안 되는 거 어떻게, 어떡하라고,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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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안 돌아가, 더 이상 안 돌아가.
이렇게만 하면 돼. 어, 그렇지. 어, 아유, 잠깐만, 그거 때리겠어, 나.
응?
어.
때리면 맞아야지, 뭐지.
자, 치고 돌아. 어.
나도 돌고 싶어.
알았어. 아, 돌면, 돌면 되지.
계속 엉덩이 조금 계속?
응, 응.
어?
그렇지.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유연해. 봐봐, 자기야, 이제 화면 봐봐.
자기야.
화면 봐봐, 화면 봐봐. 아, 좀 멍성하다. 어, 좀 멍성했다. 어?
진짜 짜증나면 안 돼?
자기야, 잠깐만. 예. 손을 이렇게 번쩍 들면 안 되고, 이렇게 내려서 팔하고 클럽하고 약간 각이 있어야 돼.
응. 응.
상체는 좀 앞으로. 오케이, 좋았어. 치고 돌아. 응. 아니야, 자기야, 당신 소질 있어.
웃기지 마. 웃기다, 웃겨.
어, 아니야.
이렇게 있어서,
딱 열 개만 더 하자, 열 개만.
있어서, 잠깐만.
응. 어. 팔 좀 내려, 잠깐만.
이렇게.
어, 상체 좀 세우고.
응.
좀만 더 펴. 오케이. 무릎 살짝 구부리고. 어, 오케이. <laughs> 아, 어, 어.
너 이렇게 자꾸 웃으면은 안 할겨?
아니야, 지금 잘하고 있어. 내가 웃는 거는 당신이 잘해서 웃는 거야. 잠깐만, 좀 너무 멀어.
뭐 뭐라?
어. 살짝 좀 앞으로 가고, 오케이. 좋았어. 야, 자세 좋아.
좋아?
음. 자, 들어서 치세요. 오케이, 오케이. 원래 신발을 신고 해야 돼.
야, 야, 나 지금 갈비뼈 두 개 나간 것 같아. 다음 주에 해야 돼.
아니야, 갈비뼈는 이렇게 해서는 갈비뼈 안 나가.
아니야, 나 나가.
어. 잠깐만. 어, 엉덩이 좀 뒤로 빼고. 어. 아니, 원래 여자 레슨 할 때는 이렇게 몸에 터치를 못 해. 어? 근데 이제 당신은 이제 마누라 <laughs> 그럼 이렇게 해줄까?
난 좋아. 저리, 야, 저리 가. 저, 저, 야, 너 내가 옛날에, 들- 너 옛날에 내가 가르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라고 하는 거 내가 봤어.
내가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이, 이렇게는 안 했지.
봤어.
자기야 봐봐, 어때요?
뭐 어때요?
이렇게 아, 아니 골프를 배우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 부부끼리 이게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다른 남자가 해줬으면 좋겠는지?
아니지. 그렇게 자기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다른 선생님이.
아니지. 그럼 나도 다른 학생을 키우지. 당신 그렇게 얘기하지.
뭐 달아서 키워.
다른 여자 학생. 어? 젊고 이쁜 아가씨 막 이렇게요.
야, 됐어. 난.
자, 쭉, 쭉.
너는 이번 생에 나밖에 없어. 글렀어. 선생님 이렇게 해요?
어, 이렇게요. <laughs> 자기야, 우리 무슨 저기 무슨 사교 댄스 하는 것 같아.
응.
자, 잠, 잠깐만 이제 장난 그만 치고.
응.
자, 오케이. 좋아, 치고 돌아. 우와! 와, 반드시 갔어. 그렇지, 좋아.
좋아.
어, 괜찮네. 자, 잠깐만. 편안하게. 다음에는 골프화를 신고 하자. 오케이.
나 남들 신고 신었던 거 신기 싫은데.
아, 신발 사주지.
아, 됐어.
어.
다 사준다고 하면서 사주시다고.
<laughs> 개방.
개뻥쟁이.
그렇지. 뭐 잠깐만. 와, 자기야, 뭐 공이 아- 반드시 간 건 아니지만 이게 팔 번 아이언 지금 칠십 미터 나갔거든? 이게 보통 어 여자들 잘 치는 사람들이 팔 번 아이언으로 한 뭐 구십 미터 이렇게 나가거든.
나 힘도 안 준 건데?
그러니까 엄청 멀리 나간 거야. 소질이 있는데? 이제 마지막 세 개만 더 하자. 너무 많이 하면은 힘들어. 어.
와우. 와우. <laughs> 그래.
연습한 거야, 연습.
아니, 어드레스가 좀 멀었어.
연습한 거야, 연습.
알았어.
어.
어. 자, 좀 상체 세우고 이렇게 좀 눌러 잡듯이.
응. 응.
응. 엉덩이 뒤로 좀 빼고 무릎 좀 펴고. 오케이. 그렇지. 이야, 잘하는데? 어, 좋았어.
땀나.
어, 자, 이제 마지막. 어. 오케이, 좋아. 레디. 야, 야, 어때, 자기야?
어?
쳐보니까 별거 아니야?
아, 별거 아니네. 응, 별거 아니네.
어떻게 좀 배워볼 마음이 생겨?
아니, 나 마사지 받아야겠다. 아, 여기 골프 모드도 있어.
<laughs> 어, 십이 번이 골프 모드야.
어, 아, 나 지금 골프 쳤으니까 골프 모드 해야 돼.
<laughs> 어,
십이 번? 어, 십이 번 골프 모드. 마사지 받을게. 어?
어.
갈비뼈 두 개 나간 것 같아.
자기야, 스물세 개 쳤어.
응.
<laughs> 스물세 개 치고 갈비뼈 부러진 것 같아?
어. 어, 갈비뼈 나간 것 같아.
어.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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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시원해.
아, 음,
아, 골프 치고 십이 번 모드로.
어.
어.
아니, 어때?
아, 몰라. 아우, 별거 아니네.
아니, 그, 별거 아니야?
어, 별거 아니네.
어, 그럼 다음에도 또 조금 더 연습 한번 해볼래?
아니.
아니, <laughs> 왜?
어, 응, 됐어.
취향 아니야?
응. 응.
<laughs> 자기야,
아, 그만해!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